자, 기초영문법 특강 세 번째 시제, 특히 이제 과거 시제를 살펴보도록 하자. 시제는 동사의 형태야. 그래서 동사의 형태를 통해서 이게 언제 일어난 일인지를 알 수 있는 거겠지. 뭐 현재와 과거 같은 경우에는 동사의 형태를 조금 바꿔. 근데 이제 미래 시제 같은 경우에는 동사의 형태를 바꾸지 않고 뭐 will을 쓰는 거겠지. 예를 들어서 보면은 과거야 worked, 그 다음에 그러면 이게 형태가 바뀌었잖아, 그지? 그다음에 work, works 3인칭 단수일 때 s가 붙으니까 형태가 바뀌는 거잖아, 사실 따지고 보면. 그런데 기본형이 work잖아. 그러면 이건 바뀌지 않고 그냥 will이 쓰였다는 뜻이야. 이해됐지? 자, 비동사, 이건 일반 동사였고 비동사의 시제에 was, were가 과거형이잖아. 그럼 현재는 당연히 또 am, is, are 이런 형태로 바뀌는 거야. 그런데 원래 기본형에다가 will이 붙는다. 그래서 이 말 뜻은 미래 시제의 동사 형태를 바꾸지 않는다는 건 기본형이 그대로 쓰이고 그 앞에 will이 붙는다는 거겠고 기본형에서 기본형이 아니라 다른 어떤 s라든가 형태가 바뀐다. 동사의 경우는 그 뜻이다. 자, 현재 시제와 과거 시제 좀 구분해보자. 현재 시제는 당연히 현재의 상태, 어떤 상태인지 어떤 동작을 하는지 이게 쓰이겠고 현재의 습관이나 반복적인 동작도 현재로 쓰여. 예를 들어서 나는 뭐 요즘에 습관이 있는데 뭐 매일매일 뭐 운동을 해. 그럼 그럴 때 현재형으로 쓰는 거야. 또 반복해. 매일매일 뭔가. 그러면 다 현재형으로 쓰는 거야. 알겠지? 변함없는 진리. 뭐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돌아. 다 현재형으로 쓰는 거야. 자, 과거 시제는 과거를 나타내는 시간 표현들, 뭐 yesterday, 뭐 this morning, 뭐 이런 거하고 함께 자주 쓰인다는 거, 요거 좀 기억하자. 반복적인 동작, 변함없는 진리, 현재의 습관도 현재형으로 쓴다는 걸 기억해야 돼. 이거 혹시 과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자, 비동사의 과거형의 형태와 일반 동사의 과거형의 형태가 있겠지. 자, 1인칭 I, 그 다음에 3인칭인 she, he, it의 경우에는 과거형이 was야. 그 다음에 2인칭 you라든가, 그 다음에 we, they 같은 경우에 과거형은 were야. 그래서 I was, 근데 am이 was로 바뀐 거겠고, we are, are가 were로 바뀐 거다. 다 알고 있는 거잖아. 그지? 자, 그런데 이 비동사 과거형이잖아. 이 비동사의 과거형에 부정문이 있을 거고 또 의문문이 있을 거야. 그러면 비동사의 그 부정문과 비동사의 의문문하고 똑같아. 다만 그 비동사의 형태가 현재냐 과거냐야. 부정문은 당연히 비동사 다음에 not이 왔잖아. 그지? 그럼 it was not your fault 이렇게 되는 거겠지. 그러면 이 were not을 줄여서 weren't라고 하지. We weren't in the same class last year. 이 어떤 시간을 나타내는 이런 거와 같이 쓰인다고 그랬잖아. 과거형일 경우에는 주로, 자주, 항상 그런 건 아니겠지만.
자, 의문문 어떻게 되셨지? be동사의 의문문은 be동사가 앞으로 나오는 거였잖아. 그럼 are you였는데 이게 과거가 되면서 were you로 바뀌었던 거겠지. 그래서 were you nervous about test? 너는 그 시험에 대해서 뭐 신경 썼냐? 아니면 뭐 신경질적이었냐? 뭐 예민했냐? 뭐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지. 그랬더니만 아니야. 나는 그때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았었어. No, I wasn't가 되는 거야. 잘 봐. 여기는 you니까 you are의 과거니까 were겠고 이거는 I am의 과거니까 was가 되는 거야. was인데 부정이니까 wasn't가 되는 거야. 여기 no가 있으니까. 그치? 요거 아주 중요한 거야. 그치? 자, 항상 기본형을 생각해 보자, 우리. 원래 뭘까? 나 그 시험에 대해서 신경 썼어. 그럼 I am nervous about test잖아. 그치? 근데 이게 이제 과거가 되니까 I was가 된 거잖아. 근데 부정이니까 I wasn't가 된 거잖아. 이해됐어? 자, 근데 다른 사람이 너한테 물어보는 거니까 are you가 되는 거였잖아. 의문일 때는. 근데 are you의 과거니까 were you가 되는 거야. 항상 영어에서 문법에서 헷갈릴 때, 특히 시제라든가 수동태라든가 이런 거 나올 때 기본형을 생각하면 쉽게 문제가 해결된다는 걸 기억하자. 일반 동사의 과거형은 규칙적인 것과 불규칙적인 것이 있어. 대부분의 일반 동사의 과거형은 ed가 붙겠지. look의 과거형 looked, end의 과거형 ended, help의 과거형 helped. 근데 이게 만약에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e로 끝나는 경우가 있잖아. like. 그러면 e 또 붙일 필요 없으니까. 그지? 이런 것들은 쉽지. liked, moved. 자, 이거 똑같아. 그 다음 y로 끝날 때는 y 대신에 i로 바꾸고 ed가 붙는 거겠지. studied. 모음 y로 끝나면 그냥 ed가 붙는다는 거. 요거 기억하면 되겠고. 요런 거 하나 더 있어. 마지막이 모음 하나 자음 하나로 끝나. 이거 보면은 여기 봐봐. stop 보면은 마지막이 모음 하나 자음 하나로 끝나. hug 보면은 마지막에 모음 하나 자음 하나야. 마지막이 모음 하나 자음 하나. 이럴 경우에 자음 하나 더 붙이고 ed 붙인다. 이거 꼭 기억하자. 그럼 일반 동사 과거형의 불규칙이라고 했습니다. 이건 다 외워야 되는 거겠고, 뭐 초등학교, 중학교 때는 뭐 단어가 모르는 단어들이 많으니까 쉬운 단어만 나오겠지 이렇게. 근데 고등학교에는 이제 또 모르는 단어들, 어려운 단어들이 나오면 그거에 또 이제 따라서 불규칙적인 단어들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가면 갈수록 외워야 하는 단어만 많아진다. 그렇게 기억하면 되겠지. 근데 크게 이렇게 나눌 수 있어. 다섯 가지로. 모음이 바뀌는 동사, 뭐 run이 ran으로, eat이 ate로, see가 saw로, give가 gave로. 단어 끝이 바뀌는 경우들도 있어. 그래서 have가 had, make가 made, 그다음에 build가 built 이렇게. 모음이 바뀌고 단어 끝이 DT로 바뀌는 경우가 있어. 뭐 do인데 do의 모음 바뀌어 D가 됐잖아. 그리고 tell인데 OL로 바뀌고 그다음에 D로 바뀌었잖아. 이런 거. sell이 sold고 sleep이 slept고 feel이 felt가 되는 거겠지. 그다음에 이제 go는 went 완전히 달라지니까 기타 동사라고 하는 거겠고 그 다음에 원형과 형태가 같은 것들이 조금 있어. 뭐 put이라든가 hit이라든가 let이라든가 이런 단어들은 원형과 형태가 같겠지. 이게 일반 동사 과거형의 불규칙이야. 자, 그러면 일반 동사 과거형의 또 부정문과 의문문도 있을 거야. 그치? 과거형의 부정인 경우에는 당연히 일반 동사인 경우에는 do를 썼잖아. do를 썼잖아. 그럼 do의 과거형 did를 쓰면 되는 거야. 너무 쉽지? Do 대신에 did만 쓰면 되는 거야. 그러면 I did not hear야. did 썼기 때문에 heard 안 돼요. 그죠? 그냥 hear예요. 자, we didn't know. Know, knew, 뭐, known 있잖아. 그럼 knew, knew인가요? 아니에요. 왜? 여기에 did에서 이미 시제를 얘가 시제 처리를 여기서 한 거야. did에서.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과거형의 의문. 의문문 만들 때, 그 일반 동사의 의문문 만들 때 do 썼잖아. 그럼 do가 맨 앞으로 나왔지. 또 did가 맨 앞으로 나오면 되는 거야. Did you sleep well? 너 어제 잘 잤니? 그러니까 yes, I did가 되겠지. Did Mr. Kim win a medal? 그러면은 Mr. Kim이 메달을 땄나요? 그랬더니만 no 하고 he didn't. 그는 그 메달을 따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게 이제 과거형의 부정문과 의문문이 되는 거야.